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는 또 귀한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어, 열왕기상 육 장을 보면 솔로몬이 이제 성전을 짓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 칠 장 십사 절 이후에 보면은 솔로몬이 계속 성전 짓는 그 이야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간에 오늘 본문 우리 함께 본 본문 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는 솔로몬이 왕궁을 짓는 이야기가 갑자기 등장합니다. 분명히 성전을 먼저 다 지었고 그 다음에 왕궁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열왕기상 육 장과 칠 장을 보면 마치 성전 짓는 과정 중에 그 중간에 왕궁을 짓는 것처럼 그렇게 본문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왜 이렇게 마치 성전 짓는 중에 왕궁을 짓는 것처럼 본문이 기록되어 있고 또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또 깨달으면 좋을지 한번 같이 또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앞장인 왕상 육 장, 열왕기상 육 장 제일 마지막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요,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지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바로 이어지는 구절이 바로 오늘 본문 칠 장 일 절입니다. 육 장 마지막은 솔로몬이 성전을 칠 년 동안 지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바로 이어서 솔로몬이 자기 왕궁은 십삼 년 동안 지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열왕기상 저자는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시간과 연결해서 바로 자기 왕궁을 짓는 시간을 비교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왕이 왕궁, 궁을 짓는 것이 문제가 될까요? 아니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 열왕기상 저자는 일부러 성전과 왕궁의 시간을 한 절 한 절 바로 연달아 보여주면서 뭔가 이 왕궁 짓는 솔로몬의 마음이 조금 뭔가 이상하지 않냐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볼 때 이 솔로몬이 왕궁 짓는 이야기를 잘 살펴보면 결국 솔로몬의 마음이 어떻게, 어떤 상태에 있는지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 일 절 이후의 말씀 보시면은 레바논 나무로 솔로몬이 왕궁을 짓습니다. 왕궁 성전보다 훨씬 더 큽니다. 자, 왕궁이 성전보다 큰 것이 문제가 되느냐? 당연히 문제가 되지 않죠. 왕궁에는 많은 사람들이 와서 일을 보게 될 것이고 또 많은 사람들이 머물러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성전보다 큰 거는 당연히 어쩔 수가 없는 것이죠. 그 다음에 솔로몬 또 기둥 있는 회랑을 만들고 또 심판을 위한 궁전을 만들고 또 자신의 거처를 만듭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바로의 딸을 위해서 궁전을 만들었다라고 마지막에 솔로몬 왕국에 대한 이야기를 그렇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왜 이 왕궁 이야기를 할 때 제일 마지막에 바로의 딸을 위한 왕궁을 지었다라는 이야기로 마무리를 하고 있을까요? 우리가 앞에서 열왕기상 오 장 육 장을 볼 때 솔로몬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영광을 입었는지, 얼마나 큰 복을 받았는지, 그것이 얼마나 화려하고 전에도 없었고 뒤에도 없을 엄청난 것인지를 우리가 확인을 했죠. 자, 그때 그 화려하고 온전해 보이고 완전해 보이는 그 솔로몬의 그 영화로움 가운데 우리가 한 줄기 숨어있는 작은 그림자, 어둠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제가 병마라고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왕을 세울 때 세 가지를 그 왕이 많이 하지 말도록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는데요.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병마, 이 전쟁 중에 쓸 말을 많이 가지는 것, 그것을 금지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 두 번째로 여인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마지막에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열왕기상 저자가 왜 일부러 이 왕궁 짓는 이야기를 성전 건축하는 이야기 사이에 끼워 넣어놨는지, 왜 성전은 칠 년 만에 지었는데 바로 연결해서 왕궁을 십삼 년 동안 지었는지, 이 이야기를 왜 연결해서 붙여놨는지 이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어쩌면 솔로몬의 마음은 왕궁을 지을 때, 아니 어쩌면 성전을 지을 때부터 그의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조금씩 멀어지고 있지 않았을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열왕기상 열왕기는 우리에게 이 왕궁을 짓는 솔로몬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오늘 우리에게 경고를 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지, 내가 오늘 무엇을 보고 살아가는지 그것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라. 그렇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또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아니, 솔로몬의 마음이 이렇게 기울어지고 이렇게 틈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왜 하나님은 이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짓도록 하셨습니까? 라고요. 이것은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마음이 흔들려 있고 이렇게 나중에 뒤에 가면 죄를 짓는 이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이 성전이라는 거룩한 건물을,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한 그 건축물을 만드는 영광을 그에게 허락하셨다는 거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예수 믿습니다. 잘 살겠습니다. 죄 짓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결심하고 나가지만 우리는 넘어지고 때로 실수하고 때로 죄를, 죄를 지으면서 그런 연약한, 그런 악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부족한 나를 통해서, 이렇게 죄를 짓고 넘어지는 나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뭔가 하나님의 일을 하실 때 우리의 고민은 바로 이것이죠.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면 넘어지지 않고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을 보며 앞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이 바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고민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솔로몬의 타락, 솔로몬의 넘어지는 것, 솔로몬의 마음이 기울어지는 것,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된 것, 그것은 어느 날 갑자기 순식간에 이루어진 것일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앞에 말씀을 드렸죠. 군마를, 병마를 많이 가진 것. 어쩌면 말을 본 그때부터 그 마음의 흔들림이 시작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방 여인과 결혼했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저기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 명이 되는 그 여인을 거느렸던 그 솔로몬의 이야기가 나오죠. 솔로몬이, 솔로몬이 처음부터 천 명의 여인을 받아들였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않았을 겁니다. 한 명, 한 명, 한 명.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면 마찬가지로 우리도 한꺼번에 죄를 짓거나 한 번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매 순간 나 자신을 오늘 주님 앞에서 잘 돌이켜보고 잘 확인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매일 말씀을 보고 또 그 말씀대로 살기 애를 쓰고 그래야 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물론 일주일에 한 번 주일에 와서 말씀 듣는 것 좋지요. 그 말씀 꼭 붙잡고 우리가 매일 그 말씀을 살려고 애를 쓴다면 아, 그것도 너무 좋은 것이죠. 그러나 그렇게 잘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침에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거나 말씀을 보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또 잠자리 들기 전에 내가 오늘 하루를 잘 살았는지, 내가 말씀대로 순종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해 보면서 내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로 향하고 있는지, 내가 오늘도 여전히 삶의 방향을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곳을 바라보고 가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한 시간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그렇게 확인하면서 살아가게 되는 것, 바로 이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일상 가운데 어떻게 그런 시간들을 잘 확인하며 확보할 수 있을까요? 하루에 막 두 시간씩 기도하고 세 시간씩 말씀 읽고 잠자는 시간 줄이고 막 일하는 시간 줄여야 한다는 그런 말일까요?
우리가 오해하면은 마치 교회와 관련된 어떤 것들을 행할 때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고 그 외의 일은 사람의 일이라고 세상의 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면 큰 문제가 생기죠. 그러면 교회 와서 오래 머물러야 될 것 같고, 교회 와서 하는 그런 관련된 일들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잠은 줄이면서 내 일상에 하는 그런 일들은 다 계속 줄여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죄된 일을 하지 않는다면 그 하는 일을 할 때 나의 마음이 어디로 향하고 있느냐, 그것을 성경 우리에게 계속 확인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돈을 번다면 왜 우리가 돈을 버는지, 우리가 일을 하고 있다면 왜 일을 하는지, 우리가 무언가를 하고 있다면 그것을 어떤 마음으로 하고 있는지 그것을 확인해 보고 그것을 점검해 보라라는 것이죠. 우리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한번 같이 보실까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입니다. 우리 천천히 한번 같이 이렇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오늘 말씀이 너네는 교회 열심히 해야 된다. 너희는 전도를 많이 해야 되고 봉사를 많이 해야 되고 어, 교회 건축하는 거 많이 해야 되고 그런 일 많이 해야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 일상 가운데 가장 작아 보이는 것, 정말 사소해 보이는 것, 하나님은 그 일조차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정직하고 성실하게 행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거죠. 내가 오늘 내게 주어진 그 상황 속에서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내게 주어진 그 일들을 성실하게 정직하게 열심히 살아가는 것, 가장으로서 열심히 가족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또 가족을 위해서 열심히 또 여러 가지 청소하고 일을 한 여러 가지 집에서 하는 일들, 또 부모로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자녀를 잘 양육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 자녀로서 부모를 공경하는 것, 그것 일상이고 참 작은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아무도 알아주지 않은 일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그 작은 일조차를 통해서 우리가 온전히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갈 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신다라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놀라운 일이 아니지, 놀라운 일이지 않습니까? 그 작은 것, 사람들은 사소해 보이고 별것 아니라고 말하는 그 작은 것조차 하나님의 영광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늘 여러분의 삶을 또 좀 잘 돌아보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내 삶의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또 내 삶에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는데 그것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이것도 주님을 향해서 하고 있는지, 이것도 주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이것도 온전한 마음으로 내가 살고 있는지, 내가 일을 할 때 혹시 숨어서 정말 아무도 모르게 나만 몰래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닌지, 다른 사람 보면 안 되니까 나만 나만 숨어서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는지, 오늘 우리 마음을 잘 확인하면서 나의 일상을 잘 돌아보면서 정말 내가 주님을 향해서 주의 말씀대로 이것조차 순종하며 잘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을 잘 확인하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잘 하고 있다면 네, 그 길대로 열심히 잘 갔으면 좋겠고요. 혹시 내가 구부러진 상태로 가는 길이 있었다면, 하고 있는 일이 있었다면 그것을 멈추고 이제는 구부러진 것을 바로 펴서 주님을 바라보고 똑바로 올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방향을 하나하나 수정해 나가면서 오늘 우리의 마음이 온전히 주님께 향하고 우리의 삶이 온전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귀한 삶, 또 복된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주님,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혹시 제 마음 가운데 어떤 삶의 한 영역이 구부러져 있습니까? 주님 몰래 다른 쪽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죄를 향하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길에서 멈추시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이 온전히 주님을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작고 사소하고 다른 사람들이 잘 알아주지 않는 그 작은 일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영광 받아주신다고 말씀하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